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 이 시간 성경책을 꺼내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간수장은 요셉이 하는 일에 조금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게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제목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도움 닫기. 도움 닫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 닫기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이게 무엇일까요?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도움 닫기는 높이 뛰기, 창 던지기, 멀리 뛰기 등에서 뛰거나 힘을 크게 하기 위해서 일정한 지점에서 구름판까지 달리는 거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이거죠. 제자리에서 멀리 뛰는 게 멀리 갈까요? 아니면 뛰어와서 멀리 뛰는 게 더 멀리 갈까요? 당연히 뛰어와가지고 멀리 뛰는 게 더 멀리 가겠죠. 이것처럼 여기서 멀리 뛰기 위해서 출발점부터 이 뛴판까지 오는 그 거리에 이 준비하는 것을 도움 닫기라고 해요. 이 멀리 가기 위한 준비 동작을 도움 닫기라고 하죠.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 도움 닫기를 열심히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도움 닫기가 없이는 좋은 기록을 내고 성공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에 나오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성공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바로 요셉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요셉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우리 아까 읽어봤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간수장은 요셉이 하는 말에 조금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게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요셉은 하는 일마다 어떻게 되었대요? 성공하게 하셨대요. 요셉은 무슨 일이든 하면 성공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오늘 이 요셉이 어떻게 해서 성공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성공해야 할 곳과 성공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요셉과 같이 성공한 사람들을 가리켜 미다스의 손을 가졌다고 해요. 미다스라는 사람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사람인데요. 매우 탐욕스러웠고 엄청난 재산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재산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부귀를 누리고 싶어 했다고 해요. 어느 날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개인 교사였던 실레노스가 포도주를 다 마시고 취해서 미다스 왕에게 사로잡힌 거예요. 그러다가 왕이 실레노스를 풀어주고 디오니소스가 자기가 실레노스를 풀어줬기 때문에 미다스에게 소원을 대신 들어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때 그가 말한 소원은 손에 닿는 모든 것을 황금으로 변하게 해주세요라는 소원을 말했어요. 그래서 그는 그 소원을 받았고 그는 닥치는 대로 모든 것을 손을 대며 황금으로 만들었지요. 물론 이 일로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만 돈을 잘 벌고 성공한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는 미다스의 손을 가졌다라고 해요. 바로 요셉은 미다스의 손과 같이 성공을 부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요셉의 인생은 미다스의 손이 아니라 마치 마이너스의 손과 같은 것 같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고요? 마이너스 손이란 손대는 물건마다 망가지거나 버리는 일마다 손해를 보는 사람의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실패했다는 거죠. 하는 일마다요. 왜냐하면 요셉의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사실 그의 삶에는요, 성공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요셉이 하는 일마다 다 실패했죠. 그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 함께 영상을 보고 올까요?
음.
그런데 며칠 후 하나님은 놀라운 꿈을 보여주셨어. 밭에서 형들과 함께 곡식단을 묶고 있었는데 형들의 단이 다가왔어. 그리고
꾸벅, 꾸벅.
형들의 단이 나의 단에게 절하는 거지 뭐야. 형들의 벽집이 난 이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이야기했어.
뭐라고? 이 녀석이 잘난 척하는 것 봐.
또 꿈을 꾸었는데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모두 나에게 절하는 거지 뭐야. 음. 형들, 이 꿈 어때? 정말 놀랍지? <laughs> 정말 놀라운 꿈이었어. 모두 나에게 절했어. <laughs> 난 하나님이 주신 꿈을 믿었단다. 형들은 나를 노예상에 팔아버렸어.
어, 너무했다.
난 거대한 도시인 이집트로 가게 되었지.
음, 음, 제,
음, 어, 어. 난 이집트 바로왕의 경비대장 보디발에게 팔려가게 되고 말아. 어, 어, 어,
형 진짜 화났겠다.
음, <laughs> 그래. 하지만 나는 꿈을 잊지 않았어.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지.
음, 자.
보디발은 그런 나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 아니, 마스터 키를? 난 역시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이 보디발의 집에게 복을 주셔서 보디발은 더 큰 부자가 되었어. 주인님, 이번 달 수입이 더 늘었습니다.
오, 잘했다, 요셉. 하나님이 복을 주셨구나. <laughs>
응? <laughs>
어, 음, 이거는...
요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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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
요셉이 밤늦게 고생이 많구나. 내가 주물러줄까? 이리 와봐, 요셉.
어, 어, 주인님, 안 됩니다.
요셉.
주인님, 에이.
어머? 음.
음, 음?
여보.
아니, 부인, 왜 그러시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자기를 해치려 했다고 거짓말을 했어.
어? 어? 이런, 당장 저 요셉을 죽여라!
어, 어, 주인님, 왜 이러십니까?
여, 여, 여보, 죽이시면 안 돼요.
이... 뭐? 뭐라고? 그럼, 그럼 당신이... 에이, 이, 감옥에 가두어라.
아, 아니, 아니, 주인님, 아닙니다.
에,
저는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에,
주인님, 주인님.
에,
여보.
네! 저리 가시오.
억울합니다, 주인님. 억울합니다. 주인님, 주인님. 어, 으아! 아, 아, 정말 억울합니다. 주인님.
아, 미안하네.
아, 주인님, 난 또 그렇게 버림받았어.
요셉이 어떤 실패를 했나요? 형들과의 관계에서 실패했어요. 형들에게 시기를 받아서 이집트로 팔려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되었지요. 그곳에서 요셉은 가정총무의 역할을 하게 되었어요. 형들에게 버림받았다는 마음에 낙심할 수도 있었지만 요셉은 힘들고 어려운 감정 속에서 그대로 파묻혀 있지 않고 오히려 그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냈어요. 그리고 가정총무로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받는 삶을 살았지요. 하지만 그곳에서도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에 빠져 감옥에 다시 사로잡혀가게 되었지요. 하지만 감옥에서도 역시나 요셉은 어렵고 힘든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곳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본이 되고 인정받는 삶을 살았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말씀에서 요셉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요셉이 하는 일에 조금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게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요셉은 무슨 일이든 어디에 있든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에게 상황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프로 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아요. 실력자는 장비를 탓하지 않고 오히려 실력을 더 갈고 닦죠. 좋은 축구화를 신는다고 해서 축구를 잘해지나요? 아니죠. 내가 가진 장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한 그들은요, 환경을 탓하지도 않아요. 비가 와서 미끄러워서 오늘 드리블이 안 되고 패스가 잘 안 돼요 라고 하지 않아요. 그들은 땅이 좋다고 핑계대지도 않아요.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들은요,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요셉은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보디발 아내에게 모함을 받는 상황과 환경에 있지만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게 중요한 것은 눈앞에 보이는 환경과 현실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게 정말로 중요했던 것은 저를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가가 가장 중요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요셉이 성공했던 비결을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게 만드셨습니다. 라며 성공하게 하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성공이라는 것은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맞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라 가장 중요한 성공의 비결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바라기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렇기에 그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겨낼 수 있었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며 믿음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의 믿음은 바로 이거예요. 따라해 볼게요. 믿음이란 내딛고 일어서는 것이다. 믿음이란 내딛고 일어서는 거예요. 요셉의 삶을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요동치죠. 만약 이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내려간 상태로 그대로 쭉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믿음이 없는 상태, 힘든 상태로 이 상태가 지속되었구나 라는 거죠. 또 반대로 이게 위에 있는 상태면요, 아, 믿음이 좋은 상태로 쭉 가고 있구나. 하지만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우리의 기분이 요셉의 삶과 같이 이렇게 요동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믿음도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 떨어졌을 때, 그리고 재빠르게 바닥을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그 믿음이 떨어졌을 때 이게 오랫동안 쭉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믿음이 떨어졌을 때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좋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 떨어졌을 때 다시 박차고 일어서는 것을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내딛고 일어서는 거예요. 쓰러져도 넘어져도 다시 바로 일어날 수 있는 힘, 이게 좋은 믿음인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힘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성공해야 할 영역, 성공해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의 삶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일상이에요. 여러분이 있는 곳이 학교, 학원, 가정, 놀이터 등 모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 그 마음 상태로 살아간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있는 공간에서 지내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제목처럼 도움닫기가 필요해요. 그 도움닫기가 지금 바로 이 시간 주일 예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릴 때 집중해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이 예배 때 받은 마음과 다짐으로 한 주를 살아갈 힘을 공급받는 것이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일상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또 우리가 도움닫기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읽는 도움닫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기도하는 도움닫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바라는 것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성경 읽기에 도움닫기 또는 가정 예배의 도움닫기, 기도의 도움닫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공을 하기 위해 여러분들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요셉과 같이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말씀 읽기에 도움 닫기, 기도에 도움 닫기, 가정 예배에 도움 닫기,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도움 닫기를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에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